신입 여대생 여주인공 테사. 지금 기숙사에 들어가기 위해 짐을 싸고 있는데 엄마가 부릅니다. Okay. 이 남자는 테사의 고딩 남친 노아. Okay. 이제 okay. 기숙사로 출발합니다. 기숙사에 도착을 하고 right 다 같이 방으로 들어가 보는데 룸메이트가 먼저 인사를 합니다. Okay. 엄마와 남자친구도 소개를 하고 그런데 룸메이트 옷차림이나 분위기를 보고 뭔가 걱정스러운지 엄마는 i 사에게 한마디를 하는데 right 엄마는 a 사가 공부하는데 방해될까봐 걱정스럽기만 한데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남친과도 인사를 합니다 so... 다음날 s 사는 샤워를 마치고 방으로 돌아왔는데 처음 본 남학생 a h t You're in the wrong room. 짙은 눈썹에 잘생긴 이 남자는 바로 하딘. You even get in here? I'm not looking. You took y o u time. 어 룸메이트가 들어오고. Hey Tessa. 하딘이 남친인 줄 알고. Please ask your boyfriend at least, not my boyfriend. 그냥 친구였죠. In my own business. Okay, whoever he is. 룸메이트가 뜬금없이. You're going out with us tonight? I don't know. 그리고 하딘은 책 하나를 보고는. The Great Gatsby. I hate to spoil it. 결국 다 꿈이었다고 스포를 해버리는데. 이렇게 하딘과의 첫 만남이 끝나고 다음 날 공부를 좋아하는 모범생 테사는 하딘과 또 마주치게 됩니다. 신경이 쓰였는지 하딘을 한번 쳐다보다가 눈을 마주치게 되는데 둘은 뭔가 묘한 감정을 느끼는 듯해 보입니다. 테사는 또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룸메이트가 파티에 가자고 꼬십니다. 모범생 테사는 가지 않겠죠? 오 이런, 바로 가네요. 그렇게 룸메이트와 파티에 왔습니다 그리고 룸메이트가 친구들을 소개해주는데 hey guys, this is my new roommate. 하딩과 그의 친구들이었죠 nice to meet you. 옆에 있던 친구 한 명이 술을 권하는데 really 딱한 잔만 마셔봐라고 하자 대사는 yeah. 뭐야 왜 이렇게 잘 마셔 yeah. 이때 so, um, 몰리 라는 친구가 진실도전 게임을 하자고 하는데 Or 곧바로 게임이 시작되고. t r u t c a z i e s place he a d sex. f s 갑자기 몰리라는 친구와 이상한 질문을 하는데. Are you a virgin? 모르는 척하고 도전으로 바꾸는 테사. I'll do there. dare. a r e you to make out with her? 하디니 일어나서 테사에게 다가갑니다. Do o want to do this? m done playing this game. 게임을 안 한다고 하고 바로 나가버리는데 <laughs> 테사는 남친 노아에게 전화를 하고. We yeah, sorry. Where are you right now? 테사가 파티에 간걸 알고 노아는. Really no, you be so... partying... 남친과 통화 후 오히려 기분이 안 좋아졌죠. 테사는 계단을 올라가 아무도 없는 방에 들어가는데 그리고 책 하나를 꺼내어 보다가 하디니. 테사가 취했냐고 물어보자. I don't drink. Just like you don't. 하디는 테사가 들고 있던 책을 보더니. 여긴 하딘의 방이었는데. 그리고 하딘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We still 지금 이건 게임이 아닌 것 같은데요. 못하겠다면서 바로 나가 버립니다. 테사는 잠도 잘 오지 않고 남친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데. 다음날 테사는 강의를 들으러 왔습니다. Let's get Who in here has read Pride and 이때 하딘도 왔죠. 교수님이 하딘에게 먼저 질문을 하는데 and Love is just 테사가 손을 들면서 바로 반박을 합니다. 하딘은 전혀 생각이 다른 것 같은데요. 테사의 표정을 보니 기분이 상한 것 같습니다. That was exciting. No, it was annoying. I enjoyed it. 테사는 남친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Us, we were talking about pride and prejudice. 하디는 전혀 관심이 없는 듯해 보였죠. How can someone be so arrogant? Oh, Elizabeth Bennet needs to chill. That's just hardened being hardened. 어느 날 테사는 카페에서 하디를 또 만나게 되는데. Yeah, there is. 아, 하디는 뭔가 보여줄 게 있다고 하는데. I, I think that it's better keep her distance. I'll see you 테사는 거절하고 그냥 가는 줄 알았는데. 궁금했는지 하딘을 따라갑니다. 그렇게 차를 타고 도착한 이곳은 바로 그리고 수영을 하자고 하는데 hmm? 하딘은 쿨하게 Pardon. 다이빙을 합니다. Come in. Come wear my 자신의 옷을 입으라고 하는데 little privacy. Okay. I like it better on you. 그리고 테사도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둘이 물속에서 아주 신이 난것 같은데요. <laughs> Can I a 하디는 테사의 남친에 대해 물어보는데. 잘해준다고 말하는 테사. Nice. 하디니 뭔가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You think that's weird? No. 지금 테사는 하디에게 빠져 남친도 잠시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So that 결국 테사는 물속에서 나와 하딘에게 옷을 건네받고 그런데 테사는 무슨 생각인지 하딘의 손을 살며시 꼬디어 하딘이, 하딘이. 하딘이 터치하는 것을 멈추자 you stop? We've got time. What's your story then? 이제 이 둘의 관계는 친구 사이를 넘은 것 같은데 뭐? 이때 친구들이 왔죠. 친구들이 앉자마자 불편했는지 나가려고 했는데, 몰리가 okay. 못 가게 막아서 테사에게 Tessa? 먼저 나가서 기다려달라고 하는데, yes. I won't be long. What's that? 조금 뒤하딘이 나오고, 테사는 like no. 남친에게는 우리 얘기를 하지 말아 달라고 하자. Do you mean us? What? Look, it was fun. 아 이게 뭐죠? 테사를 그냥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요. 실망한 테사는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잠이 들었다가 눈을 떴는데 하디니. What are you dreaming about? 꿈이었죠. 다음 날 수업을 마치고 나왔는데 남친 노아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녁에 남친과 함께 캠프파이어에 왔는데 하딘과 몰리도 와 있었죠. 멀리가 와서 인사를 하고 곧바로 종이 옮기기 게임을 하자고 하는데 그런데 친구 한 명이 일부러 종이를 뱉어버리고는 남친 노아가 이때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하딘이 화가 나서 이 친구를 쳐버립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고 테사는 겁을 먹은 것 같은데 테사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듯해 보이고 조금 뒤 남친이 잠이 들자. 하디니 걱정스러웠는지 찾아갑니다. You i was worried about you. Shouldn't you be with your perfect little boyfriend? 하디는 술이 많이 취한 것 같은데. I thought you didn't drink. I didn't. Don't you feel like you've had enough? 하디는 들고 있던 술병을 깨뜨리는데 테사는 깨진 유리 조각을 치우다가. Come i t 그렇게 하디니 따라 집안으로 들어가고. I'm sorry for how I treated you. I'm a mess. I think. 테사 역시 혼란스러웠는데 그리고 조금 뒤. 안 돼, 테사. 지금 하딘이랑 뭐하는 거야? 그렇게 하룻밤을 보내고 일어났는데 남친이 부재중에 보낸 메시지를 보고 급하게 돌아갑니다. Hey, you okay? I'm sorry, my 테사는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죠. Uh, a friend needed my help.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하필 이때 하딘이 와 있었고 이걸 본 노아는 직감적으로 어젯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게 되었죠. Can we just go inside and talk? <laughs> 충격을 받은 노아는. I don't believe this. 테사와 헤어지기로 결심하고 떠나버립니다 이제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까지 온 것이죠 테사는 지금 마음이 복잡하기만 한데 생각이 정리됐는지 하딘을 찾아갑니다 테사는 아주 어릴 적 힘든 시절 노아가 힘이 되어줬는데 이런 상황이 되어 죄책감을 느꼈죠 테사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하딘 너는 더큰 존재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날 하딘은 보여줄 게 있다며 같이 가자고 하는데 조금 뒤 어딘가에 도착을 하고 바로 테사와 잠시 같이 살기 위한 집이었죠. 테사도 이 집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하루는 테사가 책을 보고 있었는데. 하딘의 핸드폰이 계속 울리자 우연히 보게 되는데 이때 하딘이 오고 what's what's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하딘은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테사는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고 문자를 해도 하딘은 제대로 답장을 하지 않았죠. 그런데 친구 중한 명에게 하딘이 있는 곳을 알게 되어 그곳으로 갑니다. Oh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테사. Okay? Yeah. 이때 하딘이 들어오고. Hi, 몰리는 just... 굳이 안 해도 될 Tessa. 얘기를 꺼내는데. Like, 하딘은 아무 사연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몰리는 결국 입을 다물지 않았죠. 몰 r 는 폰에 있는 영 e 을 보여주는데 알고보니 하 e 이 테사에게 다가온 것은 게임을 위한 b e 었는 r 테사는 충 r 을 t h 것 같습니다. a r e t e a Tessa, t e s s Tessa, Tessa, that was before everything. Is that true? Tessa, t e 지금 하디는 진짜였는데. That was all before. Before I snapped your fingers and you turned it off. You said nothing to change the way you. s h e n I guess we're both liars. 이렇게 테사의 마음은 한 순간에 거짓된 사랑임을 알게 되었고 하디는 오히려 테사에 대한 사랑이 깊어진 것이죠. 시간이 지나 학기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Congratulations. 는 짐을 챙겨 나가려는데 교수님이 무언가를. This is what Hardin turned in. Actually written more for you. 교수님에게 건네받은 것은 하딘이 태서에게 준 사진과 진심이 담긴 글이었습니다. w h a t is t h a t A secret spot. I've read hundreds of novels in my life. Was the center of the universe. <laughs> 과연 하딘의 진심이 전해졌을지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1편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영화 애프터. 저는 레드무비였습니다.